어느 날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아, 하나님의 인을 받도록 해라. 네, 하나님의 인을 받으라고요. 저는 하나님의 인에 대해서 대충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인하고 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믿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언제 오시느냐? 언제 오시냐면 일곱째 인이 떼어지고 반시 동안, 첫째 나팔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 일곱째 인이 떼어지고 나면 그 반시 동안에 예수님 오실 줄 알았어요. 그러면 저는 신부 예복을 입고 있으니까 그냥 휴거하면 돼. 나팔 재앙은 저하고 아무 상관이 없어요. 그 다섯 번째 나팔 재앙이 황충 재앙인데, 황충이 하나님의 인을 이마에 맞지 않은 사람만 쏘기 때문에 휴거한 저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잖아. 그러니까 서사라 목사님 우리 교회에 와서 처음 집회할 때 하나님의 인을 받으라고 막 할 때도 저는 마음에 두지 않았어요. 난 그전에 휴거하면 되는데 하나님의 인하고 따고 아무 상관없는데. 그래서 여러 성도들이 하나님 인을 받기 위해서 기도할 때도 저는 인 받도록 기도를 전혀 안 했죠. 그렇게 해서 집회가 끝났고 그랬는데 느닷없이 성령께서 하나님의 인을 받으라고 하니까 이게 뭐지? 아무 상관없는데 인하고는. 그런데 성령님께서 제게 직접적으로 음성을 들려주시면서 이런 말을 할 때는 이제까지 경험으로 볼 때요, 중요한 것, 중요한 사건, 중요한 시기, 그때 꼭 말씀하셨어요. 제 신앙생활이나 사역 가운데서 예를 들어서 신학교 가려고 어디 신학교를 가야 됩니까? 라고 기도했을 때 대전의 목원신학대학원을 가냐, 서울에 감신대학원을 가냐 놓고 기도했을 때 느닷없이 성령님께서 주님께서 주신 달란트대로 가라. 그래가지고 그 달란트인 찬양신학교를 가가지고 전주에서 찬양사역을 해서 전주뿐만 아니라 전국을 다니고 해외까지 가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찬양을 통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영혼을 구원하고 헌신시키고 그 사역을 했거든요. 만약에 주님이 찬양신학교 가라고 하는 음성을 안 들려줬으면, 침묵하셨으면 저는 아마 목원신학대학원에 갔을 거예요. 그리고 감리교 목사가 되었을 것이고 찬양사역도 안 했을 것이고 일반적인 교회에 따라갔을 모습을 따라갔을 거예요.
근데 성령께서 기도하는 가운데 음성을 들려주셔서 제 사역에, 제 신앙의 방향을 틀어버리신 거예요. 그러고 나서 봤더니 그쪽에서 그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놀랍게 역사를 하셨거든요. 또 제가 5년 동안의 전도사로 송천동에 있는 교회를 섬기고 나 이제 그만두고 교회 사역은 그만두고 선교의 사역만, 선교에만 전념해야 되겠다 하고 나서 사표 내고 나왔어요. 그런데 느닷없이 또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개척해라. 전혀 계획에도 없어. 계획에도 생각에도 없어. 찬양사역도 마음도 생각도 전혀 없었어요. 마찬가지 두 번째도 교회 개척하려는 마음이 전혀 없었어요. 교회는 그냥 이 안디옥 교회만 출석하고 나는 이미 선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선교만 하겠다. 그게 느닷없이 하나님이 교회를 개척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 이 교회가 있는 거예요. 주님께서 그 말씀 안 들려주셨으면 저는 선교회 사역하고 저와 여러분의 만남은 없죠. 이 교회도 존재하지 못하죠. 그런데 주님께서 그 말씀을 주셔서 또 저의 사역과 저의 신앙을 완전히 방향을 틀어버리신 거예요. 또 주님께서 아들아, 어느 날 아들아, 40일 금식 기도해라. 그래가지고 40일 금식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축사의 은사로 기름 부으셔서 십수년 동안 축사를 금식 기도를 안 했으면, 하나님 말씀도 안 했으면 제가 40일 금식 기도 했겠어요? 안 하지요. 안 했으면 여러분 축사는 전혀 나타나지도 않아. 축사 사역은 있을 수가 없죠. 예언 사역도 있을 수가 없죠. 영성사역이라는 것 자체가 있을 수가 없죠. 말씀 중심의 사역을 할 테니까. 그리고 그런 것을 위해서 쓰여진 주님 오실 곧오시라는 책도 없죠. 존재할 수가 없죠. 그리고 40일 금식기도 끄트머리쯤에서 교회 성도들 거의 한 20명쯤 될 거예요. 그들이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하면서 봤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제 16명이 본, 성도들이 본 천국과 지옥 책을 쓰고 있는데 그 책도 나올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이 주님께서 보시고 제 사역에서 in this time, 그분의 시간에 사역의 변화가 있어야 되고 놀라운 역사 나타나지만 되면 어김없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 주님의 음성은 저의 신앙에, 사역의 흐름에 절대적인 영향을, 방향을 틀어줬죠. 그리고 지나서 보면은 꼭 그런 하나님의 역사들이 나타나 순종했을 때. 그래서 마찬가지로 느닷없이 하나님의 일 받으라는 주님의 음성은 분명히 이제까지 경험으로 보면 중요한 얘기야. 지금 이거 내 사역의 방향을 틀어버릴 수 있는 얘기야. 이게 깊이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저는 주님 말씀하시면 무조건 아멘합니다. 아멘. 그래서 아멘. 이해가 안 되지만 아멘 하고 나서 순종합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거죠. 주여, 제가 하나님의 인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음성에 순종합니다. 제가 하나님의 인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면서 하나님의 인을 받아야 할 조건들을 딱딱 보고 체크해가면서 기도하면서 그 조건들에 대해서 그러면서 이제 순종하면서 기도하면서 그러면서 하나님의 인에 대해서 좀 정확하게 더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서사라 목사님 책을 보고 혹은 하나님의 인에 대해 쓴 책이 또 있는가 인터넷을 뒤져가지고 또 하나님 인에 관한 책이 있어요. 그걸 또 사서 그러면서 읽으면서 성경과 함께 놓고 보면서 공부하고 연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깨닫게 된 것이, 아, 내가 예수님의 오심의 사건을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예수님 오심의 사건을 일곱째 인이 떼어지고 나면 첫째 나팔 재앙이 불기 전에 예수님 오시니까 저는 다섯 번째 나팔 재앙인 황충재앙과 상관없다고 생각했는데 자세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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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니까 예수님의 오심이 일곱째 떼고 나서 반시 동안에 오시는 게 아니고 다섯 번째 황충재앙 지나고 여섯 번째 나팔 재앙 불고 나서 그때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그리고 적그리스도 전 3년 반이 지나고 나서 예수님 오신다는 것을 성령께서 깨닫게 해주셨어요. 예수님의 오심을 어디에다 두느냐에 따라서 신앙생활은 완전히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섯 번째 인이, 여섯 번째 나팔이 불려져야 적그리스도가 나타나고 적그리스도가 전 3년 반 지나야 그때서 예수님 공중강림하고 그때 휴거 사건이 있게 되면, 그러면 모든 성도들은 다 다섯 번째 나팔 재앙을 통과해야 된다는 얘기야. 저도 통과해야 된다는 얘기야. 그때서 깨달았어요. 통과 안 해도 않을 줄 알았더니 통과해야 되는구나. 모든 성도들이 전부 다 다섯 번째 나팔 재앙.
신부 예복 입은 사람도 하나님의 인을 받지 않으면 황충재앙을 고통을 받게 되어 있다. 그걸 깨닫게 하시고 그제서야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의 인을 받으라고 해야 되는지 그때서 알게 되었죠. 내가 잘못 알고 있었구나. 그래서 수정했죠, 이제. 그래서 여섯 번째 나팔 재앙이 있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적그리스도 나타나고 적그리스도 전 3년 반이 지나야지 그 다음에 예수님 오신다. 그러니 나도 황충재앙 다섯 번째 나팔 재앙 통과해야 되고 여기서 보호받으려면 아무리 신부 예복을 입었어도 하나님의 인을 받아야 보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을 받아야 되는구나. 주님께서 완전히 깨닫게 해주셨지 이제. 그러나서 이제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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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하나님의 인을 이제 받았죠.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의 사역의 중요한 시기에 때마다 음성을 들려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사역의 방향을 틀게 하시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인에 대해서 깨닫고 나니까 이 하나님의 인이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너무나 너무나. 이 하나님의 인이라는 걸 받지 않으면, 성도들이 받지 않으면 첫 번째는 다섯 번째 나팔재앙 황충재앙이 다 고통을 당해야지. 5달 동안 죽지도 못하고. 두 번째 후 3년 반에 휴거하고 난 다음에 후 3년 반에 하나님을 안 받은 사람들 다 짐승의 표를 받게 되어 있다. 666 표를 받게 되어 있다. 그러니 얼마나 중요해 이게 하나님 인이라는 인사역이. 그래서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이제는 하나님 인을 받게 해야 되는구나. 안 받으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말씀을 전하고 책에도 쓰고 그렇게 사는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에 대해서 많이 듣지를 못했잖아요. 뭐 하나님의 인이냐, 성령의 인만 받으면 됐죠. 오늘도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서 하는데 어떤 글에서는 하나님의 인은 사기다. 성령의 인만 받으면 된다. 하나님의 인과 성령은 똑같다. 그런 얘기들이 많이. 그래서 서사라 목사님이 지대한 공헌을 한 것 중에 많이 있지만 그 중에 가장 큰 두 가지는 하나님의 인에 대한 책을 써서 하나님의 인에 대해서 깨닫게 해주셨다는 것. 두 번째는 천국에 가면 성 안이 있고 성 밖에 있다. 성 안에 가는 성도가 있고 성 밖에 가는 성도가 있다. 성 안과 밖을 성경적으로 풀어서 구분해서 알려줬다는 게 이게 너무나 큰 사역이에요. 왜냐하면 그전에는 한국교회가 전 세계 성도 이런 거 몰랐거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인이고 성령의 인이다 라고 그렇게 다 깨닫고 있어요. 알고 있어요. 이것부터 깨져야 된다. 이게 다르다는 걸 깨져야 돼. 그래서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인과 성령의 인의 차이점. 두 번째는 그러면 하나님의 인은 언제까지 받을 수 있는가? 그래서 말씀을 오늘 드리려고 합니다.